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빅타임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빅타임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이 점 오사 케이, 최고가 육십사 점 칠삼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삼 점 사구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빅타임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빅타임은 멸망 이전의 세계를 배경으로 한 free-to-play 멀티플레이어 알피지 액션 게임으로 유저 중심의 게임 경제를 기반으로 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유저들은 빅타임 게임 내에서 희귀한 인게임 아이템들을 수집, 거래하고 이를 기반으로 무기, 아머 등의 코스메틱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빅타임은 빅타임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자산으로 인게임 아이템 제작 및 업그레이드, 프레스티지 포탈 접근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빅타임은 각 시즌마다 새로운 코스메틱 및 인게임 컨텐츠를 출시하여 유저들의 인게임 참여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추후 빅타임은 빅타임 토큰의 유틸리티 및 코스메틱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한 유저 중심의 게임 경제를 확장하여 더욱 활성화된 빅타임 게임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현재 쟁글에서 빅타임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빅타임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입니다. 빅타임은 오십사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일 위가 오케이엑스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이 위가 빗썸 십이 퍼센트, 코인베이스 육 점 구 퍼센트 순입니다. 하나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 거래량들이 너무 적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을 좀 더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와야지만 추가 반등이 나오면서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오케이엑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오케이엑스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장이 됐죠. 상장하고 나서 어, 작년 말에 엄청난 급등이 나옵니다. 급등 후에는 이렇게 꺾이는 모습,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하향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박스권 횡보 후에 급등으로 이어졌고 지금은 조정 구간에 있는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박스권 안에 지금 갇혀 있는데 이 박스권에서 흔들고 급등이 나올 때는, 즉 이 구간 윗상단 부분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엄청난 급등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시 빗썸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자, 빗썸 차트를 한번 보시면 제가 우선 좀 이해하기 쉽게 하시기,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박스권 가격대를 대략적으로 그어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에서 어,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잘 보시면 이 볼린저 밴드가 지금 붙었습니다. 붙어가는 움직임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이 삼백사십팔 원 라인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구름대죠. 구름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 이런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을 분석을 하시거나 한번 체크를 하실 때 다른 해외 거래소에 오래돼 상장돼 있는 것들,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그런 거래소들을 꼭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우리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고요. 대신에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충분하게 매집 후에 반등 타점 나왔을 때 일 차 목표가 구름대 하단입니다. 일 차 목표가, 그리고 나서 구름대 상단 이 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좀 쪼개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빅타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빅타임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빅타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